Trying hard to let loose all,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자, 오늘은요 좀 새로운 신형, 완전 이천이십 년 새로 생긴 업체고 새로 생긴 세미 캠핑카입니다. 스타렉스 기반이고요. 여러분들 아마 거의 모르실 거예요. 만약에 아신다면 관심도가 상당하신 분이십니다. 자, 그 차량을 저희가 만나보기 전에 정보를 입수를 했고요. 경남 김해에 계신 분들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캠핑카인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let loose all the things that bother us.
이 캠핑카는 누림 캠핑카가 되겠습니다. 예전에도 방송 저랑 함께 하셨었는데 김태현 대표님이라고 저희랑 한번 중국도 갔다 오시고 어 뭐 그런 활동도 했었습니다. 일단 자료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받은 따끈따끈한 자료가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대표님이세요.
캠핑카 김태현 대표입니다. 삼 밴으로 작업된 차량이 오늘 왔을 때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어, 삼 밴으로 작업을 했다고 하시고
삼 밴 차량이고 저희가 방벽 제거를 하고 저희가 외부부터 먼저 한번 지금 저희가 누림밴에서 루프탑 작업은 제외를 피아마
<laughs> 반갑습니다. 네, 지금도 뭐 작업 중이시고 독특한 사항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입고 대기, 중고차도 있고 뭐 새 차도 있는데 주로 세미 캠핑카, 캠핑카를 원하시는 분들은 중고차를 이용해서 캠핑카로 거듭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어닝 브라켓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천장을 보시면 지금 맥스팬 작업이
그래서 그런 차량들이 대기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피아마 어닝 에프 사십오 에스 뭐 요 기종을 적용을 하셨다는 설명을 해주시는 거고요.
주문하신 고객
자, 누수 테스트까지 하셨고 태양열 전지판 장착을 하신 걸 지금 방금 보여주셨고요.
맥스팬 작업이 또 괜찮은 영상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스타렉스 이천십사 년형이 되다 보니까 외형은
네, 스타렉스 이천십사 년형을 가지고 이렇게 캠핑카로 거듭 시켜주셨다는 말씀이십니다. 외부 한전 전기 인입구가 되겠습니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외부에는 뭐 준 고객께서 이제 특이하게 주문하신
이쪽으로 전기를, 어, 넣어서 캠핑장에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외형으로 보면은 저 어닝을 뺐을 때 전기 인입은 뭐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전면
하지만 어닝을 안 다른다면 전혀 캠핑카로 모를 수도 있겠죠. 자, 실내를 이렇게 한번 개방을 해주셨습니다.
예, 전면부 후방 개방을 안 한 상태에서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보여드리면 천장하고 어, 그 다음에 트렁크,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맥스팬 쪽이 예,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엠보싱 작업된 영역을 도어 트림과 천장, 어, 일부 부분들을 설명을 해주셨고요. 여기는 이제 맥스팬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맥스팬의 장점이 뭡니까?
그리고 이제 전동형 tv, 예, 전동형 티비는 잠시 후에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인승차 아, 삼 인 승차로 되어 있습니다.
환풍에 대한 확실한 기능이겠죠.
아, 삼 밴이니까 삼 인 승차겠죠.
삼 밴
그래서 삼 인 승차로 되어 있고, 여기 있던 격벽을 제거를 하고, 예, 격벽을 제거를 하고 저희가 십일 인성 커버, 원래 이게 삼 밴에는 이 손잡이 같은 게 없죠.
격벽을 제거를 하고,
그래서 커버 전체를 십일 인성 커버로 다 끼웠습니다. 네.
아, 우리 김태현 대표님 작업하시라고 손가락도 타셨네요.
그 후에 이제 저희가 작업을 했기 때문에 어, 평상시 보기에는 뭐 십일 인승 승합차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순간 제가 밴드 봤습니다. 음.
자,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에 들어가서 이제 김태현 대표님이 설명을 하나하나 해주실 거고요.
예, 일단 뭐 이 고객께서 이제 요청하신 경우는 냉장고, 저희가 이제 어, 냉장고가 어, 사십팔 리터가 들어가는데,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고객의 요청에 의해서 칠십삼 리터짜리가, 예, 칠십삼 리터짜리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제가 아는 정보 내에서 이렇게 함께, 어, 같은 마음으로 들으셔도 되겠습니다. 칠십삼 리터 냉장고를 적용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용량 디씨, 어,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요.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서 이런 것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그런 부분들을 유추해 볼 수 있고요. 문 열 때 간섭이 없게끔 여기를 마감을 해주셨는데 굉장히 독특하네요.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전자레인지, 어, 미니 전자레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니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고 수납이 뭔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면부에 수납, 그 다음에 하단부에도 수납이 지금 들어가 있고요.
수납 겸 테이블도 이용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느낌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예, 도메틱 싱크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수전 시스템, 어, 도메틱 싱크볼로 장착을 해주셨고요.
예, 그래서 이제 물을 틀면, 예, 수중 펌프에서, 예, 지금 물이 <laughs> 저희가 제작하고 초기다 보니까 이제, 예, 펌프가 걸리는 시간이 조금 있네요.
어, 펌프 작동돼서 저런 수압을 더 세게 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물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어, 수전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하고 후면부가 있는데, 이제 전면부를 먼저 보여드린 거고요.
이렇게 눌러도, 음.
이백이십 볼트, 예, 콘센트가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이백이십 볼트 전기 돼지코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느낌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구짜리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음, 시거잭과 유에스비, 어,
시가잭, 그다음에 유에스비 두 개가 예, 전면부에 설치되어 있네요. 그래서 뭐 보시면 지금 이백이십 볼트, 예, 콘센트가 있고요. 시가잭, 그다음에 유에스비 두 개가 예, 전면부에 설치되어 있네요.
어, 암페어가 서로 다른 걸 이렇게 채택을 해주셨네요.
그래서 C형의 이제 특징이 여기 자석이 없다 보니까 여기 이제 요 부분에, 어, 일상, 그리고 지금 상판은, 아, 예, 고무나무, 예, 중광으로 해서, 어, 무광, 중광이 무광, 예, 무광으로 해서 저희가 마감을 해놨습니다.
C형이라고 합니다. 나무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전면부가 가장 큰 타입. 고무나무를 사용하셨군요. 어, 독특합니다.
되게 이제 고급스럽게 깔끔하게 부드럽습니다.
고무나무라. 그래서 그런지 누림 캠핑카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느껴집니다.
예. 그다음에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뭔가 발전 가능성 있는 업체라고 생각이 되고요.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 한번 보시면 컨트롤 판넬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아마 소비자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느껴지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더 많이 잘 관찰하시고 더 많이 느끼실 테니까.
컨트롤 판넬 같은 경우에는 뭐 전등, 펌프, 냉장고, 서비스 파워, 인버터가 있습니다. 전등은 지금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예, 개별적으로 이렇게 또 껐다가 켤 수가 있습니다.
음, 독립적으로 어, 가능하고 필수죠.
그러면 밤에는 요 등이 이제 요 등으로 이제 무드 등으로 썼다가 어 이제 필요하실 때는 밝게 쓰시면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펌프는 물 펌프가 될 거고요. 냉장고는 예, 디씨 냉장고가 되겠습니다. 서비스 파워 같은 경우에는 하시면 내부에 어, 지금 등이 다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예, 엘이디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전체 자 등이 안에 내부 등이 다 들어오고 있는 게 서비스 파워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인버터, 예, 인버터 고유 소리죠.
음, 인버터 중요합니다.
키고 나면 삑 하고 소리 나는 거. 예, 인버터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인버터, 인버터가 들어오면 이제, 어, 이백이십용, 어, 전기 제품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음, 사용할 수 있겠죠.
이제 유에스비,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무시동 난방 히터를 이쪽 토출구를 적용하셨네요. 똑같은 것도 들어가네요, 이쪽에.
요거는 이제 잘 아시는, 어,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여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제가 말씀을 들어보니까 누림 캠핑카에서 이 제품을 만들 때 어떻게 해서든 소비자한테 합리적인 정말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제품, 다들 로망이시잖아요.
어, 스타렉스의 루프 팝업이 있을 때는 아시다시피 루프팬은 어려운데 루프 팝업을 포기하시고 스타렉스를
그걸 제공할까 연구를 하셨다가 최대한 인증되고, 어, 아까 고무나무처럼 뭔가 강하면서도 막 정말 직조 있고 좋은 재질로 사용을 하려고 노력을 하셨다고 합니다.
맥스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을 열지 않고 환풍과 역풍으로 해서 선풍기고, 그 다음에 밖으로 이제 환기를 하는, 보시면
그 개발 기간은 상당히 오랜 시간 걸렸고 마침내 이렇게 탄생이 되게 됐네요.
열심히 바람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맥스팬 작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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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스팬 작업해서, 어, 보실까요?
음, 맥스팬의 어떤 활용 방법을 여러분들 잘 아시니까 여러분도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렇게, 어, tv,
티비는 지금 예, 천장형 슬라이딩 티비입니다.
음, 천장형 슬라이드 tv.
뭐 이런 제품을 사용해서 어, 뭐 본인의 핸드폰에서 무제한 요금제에서 이제 방법이 있습니다.
자, 무선 셋탑박스 같은 걸 이제 셋탑 연결해 갖고 사용하시면은 적합하다는 그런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를 비롯해 갖고 몇 개의 커넥터, 어, 연결 부위가 있네요.
예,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와 예, 그 다음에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유에스비. 그렇죠.
이렇게 여기에서도 이제 바로 직접 연결해서 볼 수도 있고요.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예, 여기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있는데 여기서도 연결을 해서 바로 저쪽 화면으로 띄울 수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어, 이쪽에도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연결해서 여러분들이 어, 재밌는 영화랑 이런 것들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노트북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노트북을 뭐 이런 부분이나 이런 데 거치한 상태에서 에이치디엠아이 연결하면 화면이 미러링, 미러링 돼서 저쪽으로 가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음. 미러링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지금 김태현 대표님이 들어가셔서 설명을 해주시는 이 공간을 보시면은 엠부와 전체적인 느낌이 되게 차분합니다.
일단 요거는 이제 어, 엠보싱 작업할, 어, 삼 밴인데 엠보싱 작업하고 매트리스 작업을 하다 보니까 색깔도 맞췄죠. 그래서 하다 보니까 어, 상당히 어, 삼 밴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고급스럽게 바뀌니 충분히 지침이 가능하신 것 같아요.
그 느낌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소비자들이 영상을 보시는 것과 실제로 가서 보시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가 될 수 있습니다. 아마추어와 프로의 중간, 프로추어 입장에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어, 뭐 이거를 주문한 곳이 고객분께서는 지금 사모님하고 둘이서 여행을 하신다고 딱 이 인승만 필요하다고 해서, 아, 이 인 치침만 필요하다고 해서 이제 이 인 치침만.
이 정도의 톤 매칭을 했다는 거는 캠핑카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하셨다는 그런 부분이 됩니다. 음, 이 지침 위주로 이렇게 개발을 하셨군요.
Jump out, but I sleep at night. Demons in it for the wrong and they're lying. I don't wanna do a diamond.
어, 제가 지금 키가 백칠십입니다. 아, 믿기 쉽지만 아, 키가 백칠십인데, 예, 천장은, 예, 이렇게 다 이기지는 않습니다.
음,
예, 허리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예, 한 명 이렇게 누웠는데도 어휴, 이만큼 이렇게 공간이 남네요.
네, 김태현 대표님 이렇게 누우셔도, 어, 제가 근데 누웠을 때는 조금 튀어나올 수도 있겠네요.
예, 예, 다리는 뭐 바닥에 많이 닿이지는 않고요.
그죠? 뭐 그런 차이는 있겠지만 어쨌든 소비자들 입장에서 고려를 해서 상담 후에 제작되는 거니까 약간은 그런 상황을 변동할 수 있는, 적용이 가능한 그런 캠핑카가 되겠네요.
충분하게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아유, 어제 야근했는데 한숨 자고 싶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되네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김태현 대표님이 순간 눕방을 하셨고 이 영상을 보니까 느낌 좋은 캠핑카로 거듭이 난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제가 조금 생각되고 느끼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계속 살펴보면요, 아직은 공개를 덜한 느낌이 듭니다. 가령 이 층 팝업 텐트도 있을 것 같고요.
뭔가 자동화된 시스템이 약간의 추가 결제를 한다면은 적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을 아직 공개 안 하시, 않으신 것 같고, 지금 영상을 받자마자 제가 모니터링을 하지 않고 완전 새로운 마음으로 영상을 보고 있는데 아마도 김태현 대표님 성격이라면은 테이블, 아마 평범한 테이블은 아닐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 지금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완전 녹화 방송으로 그대로 영상을 지금 녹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마도 분명히 인출에 대한 거를 적용을 했을 것 같아요. 계속 볼게요.
식탁 공간으로 이제 사용.
어, 아,
여기 이제 보시면 이렇게
식탁
이렇게 안 쓰실 때는 저장고로 쓰시다가 테이블로 쓰시려면 테이블 다리 이쪽 부분이죠.
저장고로 쓰다가
이쪽 부분에 있는 테이블 다리 두 개를 꺼내서 어, 조립을 해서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테이블 다리가 그쪽에 있군요.
그래서 어, 캠핑카 밖을 나가지 않고 뭐 밖에 이제 날씨 상황이 좋지 않을 때 어, 안에서 이제 어, 테이블로서 음식이라든지 이제 차를 마실 수 있는 어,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연결을 해서 이렇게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이시고. 어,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우리 김태현 대표님 나중에 거기다가 그냥 책상 다리도 좋으니까 싸구려면 어떻습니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만 열어서
소비자분들이 편한 게 되게 낫잖아요. 그래서 접이식 책상 다리 아니죠?
여기 부분도 마찬가지로
밥상 다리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군요. 경첩 달려 있고요. 경첩은 음, 괜찮은 것 같아요.
크게 수납 밖에 물건을 보관해
그리고 이쪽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굉장히 독특한데요. 요렇게, 요렇게 되네요. 요렇게, 요렇게. 중요한 거는요, 잡소리가 없어야만 합니다. 지금 제가 이 차량을 누림 캠핑카에서 주행에 대한 품질은 아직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가까우신 분들 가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실리콘 마감 같은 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잡음이 없을지 그런 부분들이 몹시 더 궁금해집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뒤에
자, 드디어 기대했던 뒤 후면 부분을 가시, 아, 근데 잠깐 경유하시네요.
네, 여기서
어, 여기는 수납 신발장? 음, 뭐 그렇게 생각해도 되겠네요. 자, 그리고 어, 여기가 이제 수전 시스템 되겠군요.
하고
수전 시스템이 통이 저거 움직인 소리가 나거든요. 저거 진짜 소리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저걸 고정을 하셨군요. 어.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를 열었을 때 저는 여기가 사실 몹시 궁금했습니다. 저쪽 맞은편에 있는 캠핑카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포맷이 비슷한데 분명히 김태현 대표님은 저기 이제 테이블을 넣었을 것 같고 더하기 인출도 적용을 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앞쪽에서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네.
지금 김태현 대표님이 들고 계신 게 이제 마이크입니다. <laughs> 마이크인데 뭔가 재밌어요. 돌리는 뭐 발전기 같기도 하고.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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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게 있을 것 같았어요. 어우, 이거 마치 체코의 가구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 여기 수전이 두 개네요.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되게 독특하네요. 수전 두 개의 캠핑카가 되겠네요.
고무나무 원목 도마가 되겠습니다.
고무나무 원목.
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놓고 이제 요리를 하시고 쓰시면 되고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한다면 전 스테인 좀 칠해서 어, 짙은 walnut 컬러로 사용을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마찬가지로 뭐 어, 수저하고 뭐 젓가락, 그다음에 뭐 요리 도구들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요리 도구들 넣어서 보관하고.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이제 서비스로 드리는 공간이고요.
어, 이건 백 퍼센트 김태현 대표님 아이디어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다음에 이제 확장되는 예, 테이블이 이렇게 나오게 이 단으로 펼쳐지죠.
과장님 아이디어도 따를 수 있을 것 같고, 오, 근데 이게 뭐죠?
이렇게 해서 이런 모습이 이렇게 이제 제작이 되면, 네, 테이블 위에서 요리를 하다가, 네, 이렇게 이제
이 단으로 나오네요. 역시, 역시. 어. 자, 전 지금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영상을 보고 있는 겁니다. 음, 요리가 다 끝나면 어차피 음식을 먹어야 되니까 쭉 놓고 거기에서 넓게 테이블을 쓰면 된다는 거죠.
요리를 하다가 뭐 씻고 고기를 굽고 여기다 이제 임시적으로 놓으면 리어 텐트 치고, 예, 여기서 캠핑을 쭉 둘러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외부에서 활용도가 가장 높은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뭐 날씨도 따뜻해지고 야외 활동이 많은 계절입니다. 외부 활동에 여러분들이 대비할 수 있게끔 이렇게 테이블의 확장형 그리고 인출 키친 세트 뭐 그렇게 구성을 해주셨네요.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요 수전에 이제 수-, 청수통은 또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제거를 하게 되면 이렇게 보면 여기에 청수통이 들어가 있죠.
어, 아, 청수통.
네, 언제든지 청수는 보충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수전에 대해서, 어? 지금 그리고 쿠션이 서로 분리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청수는 보충하시면 됩니다.
쿠션이 잘 보시면은 연결이 되어 있네요. 따로따로 놀지 않게 했네요. 역시, 어, 브랜드의 어떤 독창성을 잘 표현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면부에도 이백이십 콘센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가 저희가 이백이십 콘센트가 세 군데, 이 구짜리가 하나, 둘, 세 개.
여기도 전기 인버터를 사용해서 이백이십 볼트 쓸 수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시거잭과 유에스비 이 구가 세트로 된 게 하나, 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무시동 토출구는 저기 올려놨기 때문에 뜨거운 바람이 위에 올랐다가 다시 내려오는 구조로.
침상에서 약간 위로 올라와서 훈훈한 공기를 위쪽으로, 어, 사용할 수 있게 해주셨군요.
네, 그리고 보시면 이제 트렁크하고 이제 이쪽이 다 이제 엠보싱이 되어 있고요.
음, 엠보 되어 있고 림, 어, 블라인드 처리가 되어 있네요.
고급 커튼을 다 설치를 해놔서 한 부분을 제가 있죠. 여기 이제 삼 밴이었다는 증거입니다. 예.
어, 삼 밴과 오 밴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캠핑카로 거듭이 나게끔 작업을 해주시고, 제가 지금 가만히 보니까 여기, 어, 여러분들 그 숨은 그림 한번 찾아보십시오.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 얼굴이 들어있고 귀도 달려있네요. 어디 있을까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눈, 코, 입이 있고 양쪽에 귀가 있네요. 오, 역시 뭔가 의미 있는 그런 캠핑카 같고, 오, 가만히 보면 또 새로운 또 얼굴이 지금 두 군데가 더 있네요. 어, 독특한 캠핑카입니다. 이 영상을 제가 이제 모아서 방송을 하는 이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슬슬 이 캠핑카의 가격과 여러 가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그 부분 제가 짚어드리고 본 영상 마무리하고 실제 모습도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요, 제가 정보 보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정식 명칭이 이 업체는 누림 캠핑카입니다. Brand name은 누림밴이 되겠습니다. 최대한 내장재를 다 끼워서 캠핑카에 어떤 장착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제공을 하고요. 여러 가지 옵션도 쓰-, 어, 설정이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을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나가는 연락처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일반형이 있고 고급형이 있습니다. 자료가 제가 눈앞에 띄어 있거든요. 실내 어떤 기초 작업 같은 게 예를 들어서 뭐 모노륨 장판 뭐 작업이 들어가고, 뭐 실내 주방 전기 인테리어 구조 변경 뭐 이런 것들을 아우러서 다 하는데, 뭐 자세한 사항들은 뭐 대표님이 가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시겠지만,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영상이 중요한 건 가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가격은요, 일단 일반 같은 경우는 선택하지 않고 기본으로 간다면은 구백칠십구만 원, 구백만 원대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는 거죠. 옵션이고요. 차값을 제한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타 업체에서 쉽게 따라할 수 없는 가격으로 보여집니다. 그 위에 등급은요, 고급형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올라갑니다. 천백사십사만 원, 일일사사, 아까는 구칠구. 자, 그러니까 가격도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세한 사항들은 제가 약간 궁금증을 남겨놓고 가겠습니다. 저도 궁금하고 여러분도 궁금하지만 어쨌든 김해 쪽에 계신 분들, 경상남도 쪽에 계신 분들은 누림캠핑카 가보셔서 한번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되는 정보 내용으로 준비해서 영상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누림 캠핑카에서 어떤 내용들을, 어떤 캠핑카 정보를 제공하실지도 몹시 궁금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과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